동해 러시아의 고요한 마을에서 두근거리는 흥분의 파도가 공기를 흔들고 있습니다. 많이들 기다려온 연례동해 크래킹 파스타 페스티벌이 4월 13일에 개막 예정이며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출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무대를 밝힐 것은 김호중만이 아닙니다. 울랄라 세션, 박구윤, 서영은, 윤태희 등 다양한 음악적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며 이들의 참여로 인해 누구도 잊지 못할 풍성하고 잊지 못할 재능의 쇼케이스가 펼쳐질 것입니다. 페스티벌 기간 동안 행사장에서는 특별 할인된 게 가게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참석자들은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신선하게 요리된 맛있는 대게와 다양한 가공된 게 음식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신선한 잡힌 것으로 입맛을 돋우고 싶은 해산물 애호가들에게 거부할 수 없는 제안입니다. 게 가게 외에도 가공해산물과 건어물 제품을 판매하는 해산물 시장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 시장은 미식가들에게는 천국이 될 것이며 가장 까다로운 입맛조차 만족시킬 다양한 미식을 제공할 것입니다. 기타 볼거리로는 베개 먹는 시장, 게장 사람 손잡이 랩, 돌체 낚시 체험, 게 경매왕과 찬스 왕게 수프 등이 있습니다. 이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관객의 관심을 사로잡고 모든 참석자에게 풍부하고 몰입하는 경험을 제공하도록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참석자들의 편의를 더욱 증진시키고 원활한 페스티벌 경험을 보장하기 위해 셔틀버스 서비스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북평동 정복센터에서 행사장까지 30분마다 운행되는 이 서비스는 특히 행사장을 방문하는 민노 특수부대원들에게 매우 유익할 것입니다. 최근 소식에 따르면 김호중은 3월 3일에 2024 김호중 전국 투어 콘서트 호시졸 서울 앵콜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가수 김호중은 단순히 엔터테이너가 아니라 그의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흔들림 없는 헌신, 그리고 그의 장인정신에 대한 확고한 약속을 통해 그의 음악적 기량을 완성시켰으며 그의 진심 어린 감정, 깊이 있는 가사, 그리고 따뜻하고 위로되는 목소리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인생에서의 위로와 희망을 제공하며 존재의 기복을 항해하는 이들에게 빛의 등대가 됩니다. 김호중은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계속해서 세상과 소통하고 있습니다.